힐스테이트 선화 백오 평, 사십사 평 모델하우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선화는 타사 대비 천장고가 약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가 높은 것이 특별했습니다. 아울러 평면 특화, 무상 제공 품목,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한 특화 공간을 마련했는데 약 천만 원 상당의 아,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특별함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삼 면 발코니 확장으로 오 점 오 평 넓은 서비스 면적을 제공하는데 모델하우스 직접 보시고 선택에 도움받으시길 당부드립니다. 출입문을 들어가게 되면은, 어, 왼쪽에는 신발장과 우측에는, 어, 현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중문을 들어가면 왼쪽에는, 아, 세대 분리가 되도록 아이들 방이, 아, 두 개 만들어져 있습니다. 서재로 만들었는데 참 넓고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이들 방도 상당히 넓게 만들어졌다 싶었습니다. 드레스룸도 무상입니다. 거실 안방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어, 왼쪽에 거실 화장실이, 어, 있습니다. 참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잘 만들었다 싶습니다. 그리고 우측에서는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아, 주방 팬트리 공간이 상당히 넓게 만들어져 있는 것이 특별했고, 아, 이것이 주방과 바로 연결되는, 음, 그런 특별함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는 주방 팬트리 공간을 만들 수 있는데, 아, 이 공간이 지금 옵션입니다. 아, 드레스룸으로 만들어도, 아, 기본 사양으로 만들어도 좋다 생각 들었습니다. 아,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으로, 어, 생각보다 넓다는 느낌 받으실 겁니다. 타사 대비 오 점 오 평 넓게 설계된 덕분이라 생각하시고, 오 점 오 평이면은 평당 분양가가 이천만 원이면 일억을, 아, 절감하는, 어, 효과도 누릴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도 상당히 넓다 생각이 들었고, 지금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 모습인데 기본으로 하셔도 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십오 평의 경우는 아, 지금 이 안방 발코니 그리고 이 창문 아, 앞쪽으로 어, 발코니가 또 있습니다. 아, 그래서 특별한 아, 희소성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 아, 선택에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선화 아파트는 어, 주변이 약 사천오백여 세대가 들어서는 대단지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것도 사십 층 이상 사천오백여 세대가 들어서는 선화지구는 말 그대로 대한민국 최초의 에, 아파트 단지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분양가격도 지금 숭어리샘 경우 약 삼십사 평이 약 칠억이었는데 아, 지금 힐스테이트 선화 아파트는 어, 작년 분양가이기 때문에 약 오억 중반대에 선점할 수 있는 어, 분양가 혜택도 누릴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서 지금 대전 미분양 아파트가 하나둘씩 다 아, 소진되고 있는데 남아있는 것이 있다면 용문역 케이씨씨 아, 스위첸 아파트, 그거 역시 오억 중반에서 오억 후반대입니다. 두 개 동이고 대전 역세, 대전 용문역을 품었다는 것도 있지만은 힐스테이트 선화 아파트와 비교해보면 비교가 안 될 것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그리고 대전역 자이늘의 에, 스카이 자이늘의 아파트가 있는데 이 또한 아, 한 개 동이기 때문에 아, 미래 가치는 힐스테이트 선화가 가장 높다가, 높다 자신있게 말씀드리며 힐스테이트 선화 아파트가 모두 소진되기 전에 빠른 내방과 상담 속에 좋은 층 선점하셔서 보장된 미래가치 마음껏 누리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울러서 지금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계약 축하금 오백만 원이 제공됩니다. 현대건설에서 직접 제공하기 때문에 삼 점 삼 퍼센트 어, 제공하고 제하고 드린다는 점 이해하시고 이러한 혜택 없어지기 전에 빠른 내방과 상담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저는 힐스테이트 선화 일 본부 삼 팀 팀장 최성호입니다. 자세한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선택하는 데 도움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힐스테이트 선화 아파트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